Hello everyone. Hi, 안녕 여러분. 아, 세상에 지나가다가 이 뭐야, 유채꽃? 유채꽃이 너무 예쁘고 어, 어, 앞산 한 바퀴 하고 정상 찍고 지금 아, 같이 다 놀고 있습니다. 이렇게 감자를 심어야 되네. 아, 감자 심으려고. 부지런한 사람. 농사도 부지런하지 못하면 못 지어 먹어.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가 찬양이 생각납니다. <clears throat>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어, 미나리다. 미나리. 돌미나리 만땅이네. 어디까지 했지? 주 하나님 다시 해. 오케이. 주 하나님. 어, 저건 뭐야? 곰치 아냐? 야, 호호, 곰치가 아주 널브러져 있습니다. 좀 몇 개 뜯어 먹어야 되겠습니다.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려볼 때. 아이고, 조금 힘들었나? 노래가 안 나오네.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내 성 주님의 걸음 우주의 찬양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은 내 영혼이 찬양하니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은 내 영혼이 찬양하네. 아멘. 할렐루야. 살롱 베스만 할렐루야. 카리어가 블리싱. 꿀벌들이 엄청나게 지금 꿀을 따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이 꽃에서 갔다가 얘네들은 어딘가 벌집이 있다는 소리예요. 꿀벌집이 있을 거예요. 꿀. Honey baby. 아어. 야, 돌메달리도 좀 뜯어먹고 오다 가다가 약간 우연히 지나가는 길에 내가 음, 오늘이 십일 프로 로열티인 게 네, 오늘이 시원시원해요. 감사합니다. See you next time. 또 봐요. 오늘은 음, very beautiful. 리절스.
꿀. 감사합니다. Thanks만. 오 분 스, 오 분 스피커인데 이 분, 삼 분 됐네, 이제. 어떨 때는 오 분도 참 길어요. 그래서 앞산에 이게 석호산이라고 한 바퀴를 했는데, 아, 몸이 조금 가뿐하네. 그래도 힘들어도 한 바퀴 하고 나니까 산을 돌 때는 너무 힘든데 몸이 천근만근이야. 근데 돌고 나니까 조금 가벼, 가볍고 또 힘이 붙는 느낌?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 주 일 회라도 한 번씩 한 바퀴씩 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운동이 우리가 몸도 기계랑 똑같아. 기름칠을 해주고 이렇게 움직여줘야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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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많이 움직이면 힘든 게 적당, 적정선에서 적당선에서 에이, 운동이 중요합니다. 그래도 우리는 기도심이라 중보기도장에 나라 민족에 기여하고 나라 민족 기도자에 아멘 할렐루야 샬롬. 음, 우리 모두 우리 한반도요 나라 민족 위해서 기도하고 평안을 기도하는 거죠. 평안하시라고 또 풍성한 삶을 누리시라고 또 기도해 드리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많이 많이 후원해 주세요. 플로잉 플로잉 축복 플로잉 시간입니다. 오늘의 수영식 미소 하트 축복 세계 만국 공동환영. 그래서 감사합니다. 또 봐요.